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예, 유건님이 현재 지금 이 맵에는 없는데 곧 들어오실 거예요. 다른 거 하고 계셔서. 일단 이거는 핸드폰을 만드는 게임인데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재료를 넣습니다. 제품 더미에서 회로 기판 추가. 오, 실백. 실백이 뭐지? 아, 뒤에를 추가하고 화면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포장을 합니다. 아이폰이 나왔어요. 이거를 픽업해달라 할 거예요. 자, 갑시다.
그렇군요.
아이씨, 사줘요. 전화 사줘요. 우와, 이거를 반복해야 돼요. 이제 이거를 귀찮지만 반복을 해서 핸드폰을 만들어줘야겠죠, 계속. 회로기판 추가하고 이것도 만들어주고 이것도 넣어주고 실백. 다음 단계에 넘어가려면은 기다려야 되나봐요. 넘으면 화면 추가시켜주고 이것도 만들어주고. 자, 포장합니다. 포장, 포장. 너도 포장시켜줄게. 자, 이것도 화면 만들어주고 회로기판 넣어줄게요. 직원 고용. 오호. 직원을 좀 채용해야겠어요. 잘라가지고. 쿵쾅쿵쾅. 유건님, 언제 들어오세요?
네, 못 들어간다니까요.
하면 되잖아요.
아니, 그 안에 못 들어간다고요.
왜 못 들어가요?
순서요.
그거 뭐?
네, 순서가 1이라고 계속.
알겠어요. 아휴. 네, 오늘은 저 혼자 해야 돼요. 여러분. 예, 어쩔 수 없네요.
충분히 재밌게 봐주세요. 자, 포장시키고 포장할게요. 직원을 고용해야지 좀 맘 편히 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포장도 시켜주고 계속 패키지 전화를 해줄게요. 근데 이렇게 학생이 막 아이폰을 만들어도 되나? 으악, 소리 크다. 막 학생이 아이폰을 만들어도 돼요, 여러분? 화면 추가. 포장시켜주고 이걸 갖다 팔면은 돈 많이 나올 거예요. 그 전에 제품을 넣어줄게요. 셋, 넷, 에, 오메. 프라이팬 갖다가 사주세요. 아, 전화기 사주셨어요. 자, 직원 고용하고 직원 고용했어요. 채용 관리자를 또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요것도 해줘야 돼서 바빠요, 제가. 자, 계속 해봅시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나밖에 못 집네, 한 번에. 이거 제품 넣어주는 사람도 고용해야 되는데. <coughs> 그래도 빨리 만들어주네요. 잡고 전화기를. 근데 전화기가 비싼가? 와, 전화를 사줬어요. 전화기 원래 이렇게 쌌었나? 왜 더 싸진 것 같죠? 바로 팔고 집고 없네. 핸드폰을 열심히 만들어줍니다. 채용 관리자도 해야 되니까 100원을 모을게요. 100원. 에헤이! 에헤이! 자면 안 되지. 자면 안 돼요. 제품이 밀린단 말이야. 어허! 어허! 어디서 농땡이 피우고 있어요. 얼른, 얼른 작업을 시작하시오. 얼른 작업을. 전화기. 저거 다 팔면 돈 좀 되겠죠?
자, 여기까지 만들면은 갖다 팔게요. 픽업 전화 18개. 와, 이거 엄청 비쌀 텐데. 이 살려는 사람들이 왜 없지? 전화 사주세요. 와, 사주셨다. 이제 바로 이거를 옮겨주는 사람 채용하고 깨워주는 사람 잠을 이제 자동화가 됐어요. 뭔진 모르지만 사봅시다. 무슨 일을 하는데? 돈이 벌리는 건가요? 오! 오. Hurry up! 위험해? 너무 사람을 위험하게 깨우는데요? 사람을 너무 위험하게 깨우는. 네. 연구원 컨베이터 가져오기. 오호. 근데 속도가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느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전자제품 더미는 어디서 났대? 그것도 참 이상하구려. 핸드폰 값비싸겠죠? 하나만 훔쳐갈까? 오, 일을 열심히 해줘요. 핸드폰을 팔아야 돼요. 이거 가서 팔게요, 여러분. 전화기 14개. 아이씨 사줘요. 아이씨 사줘요. 아싸. 아싸, 아싸. 컨베이터, 컨베이어. 직원을 고용해야 되나? 저 라커스트로 500원? 와, 비싸다. 핸드폰 만들어진 속도가 너무 느려. 직접 만들어야 되나? 전화기. 전화기. 자, 여기서 쓸모없는 나무 말고. 아, 쓸모없는 나무 영원? 엥? 락스토어를 고용해야 돼요.
일단 제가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밟지 말고 뭔가 좀 더 비쌀 것 같으니까. 뭐 달려있는데 뭐가? 그냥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이건 뭐지 이게? 전화기? 카메라 달린 전화기가 다 있나? 팔아볼게요. 우와! 우와, 비싸다. 아저씨 또 사줘요. 우와, 저거 만들어야겠다. 비싼 거 저거. 이거를 넣고 바로 만듭시다. 카메라 달린 게 좋네. 이걸 몇 개만 팔면은 이제 저 스트로 모시기. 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예, 유건님이 현재 지금 이 맵에는 없는데 곧 들어오실 거예요. 다른 거 하고 계셔서. 일단 이거는 핸드폰을 만드는 게임인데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재료를 넣습니다. 제품 더미에서 회로 기판 추가. 오, 실백. 실백이 뭐지? 아, 뒤에를 추가하고 화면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포장을 합니다. 자, 아이폰이 나왔어요. 이거를 픽업해달라 할 거예요. 자, 갑시다.
그렇군요.
아저씨, 사줘요. 전화 사줘요. 우와. 이거를 반복해야 돼요. 이제 이거를 귀찮지만 반복을 해서 핸드폰을 만들어줘야겠죠, 계속. 회로기판 추가하고 이것도 만들어주고 이것도 넣어주고 실백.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은 기다려야 되나봐요. 넘으면 화면 추가시켜주고 이것도 만들어주고. 자, 포장합니다. 포장, 포장. 너도 포장시켜줄게. 자, 이것도 화면 만들어주고 회로기판 넣어줄게요. 직원 고용. 오호. 직원을 좀 채용해야겠어요. 달러 가지고. 쿵쾅쿵쾅. 유건님, 언제 들어오세요?
네. 못 들어간다니까요.
하면 되잖아요.
아니, 그 안에 못 들어간다고요.
왜 못 들어가요?
순서요.
그거 뭐?
네, 순서가 1이라고 계속.
알겠어요. 아휴. 네, 오늘은 저 혼자 해야 돼요. 여러분. 예, 어쩔 수 없네요. 충분히 재밌게 봐주세요. 자, 포장시키고 포장할게요. 직원을 고용해야지 좀 맘 편히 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포장도 시켜주고 계속 패키지 전화를 해줄게요. 근데 이렇게 학생이 막 아이폰을 만들어도 되나? 으악, 소리 크다. 막 학생이 아이폰을 만들어도 돼요, 여러분? 화면 추가. 포장시켜주고 이걸 갖다 팔면은 돈 많이 나올 거예요. 그 전에 제품을 넣어줄게요. 셋, 넷, 에, 오메. 프라이팬 갖다가 사주세요. 아, 전화기 사주셨어요. 자, 직원 고용하고 직원 고용했어요. 채용 관리자를 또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요것도 해줘야 돼서 바빠요, 제가. 자, 계속 해봅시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나밖에 못 집네, 한 번에. 이거 제품 넣어주는 사람도 고용해야 되는데. <coughs> 그래도 빨리 만들어주네요. 잡고 전화기를. 근데 전화기가 비싼가? 와, 전화를 사줬어요. 전화기 원래 이렇게 쌌었나?
왜 더 싸진 것 같죠? 바로 팔고, 짓고, 먹네. 핸드폰을 열심히 만들어줍니다. 채용 관리자도 해야 되니까 100원을 모을게요. 100원. 에헤이! 에헤이! 자면 안 되지. 자면 안 돼요. 제품이 밀린단 말이야. 어허! 어허! 어디서, 어디서 농땡이 피우고 있어요. 얼른, 얼른 작업을 시작하시요. 얼른 작업을. 전화기. 저거 다 팔면 돈 좀 되겠죠? 후후. 자, 이거까지 만들면은 갖다 팔게요. 픽업 전화 18개. 와, 이거 엄청 비쌀 텐데. 이 살려는 사람들이 왜 없지? 전화 사주세요. 와, 사주셨다. 이제 바로 이거를 옮겨주는 사람 채용하고 깨워주는 사람 잠을 이제 자동화가 됐어요. 뭔지 모르지만 사봅시다. 무슨 일을 하는데? 돈이 벌리는 건가요? 오! 오. Hurry up! 위험해? 너무 사람을 위험하게 깨우는데요? 사람을 너무 위험하게 깨우는. 네. 연구원 컨베이터 가져오기. 오호. 근데 속도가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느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전자제품 더미는 어디서 났대? 그것도 참 이상하구려. 핸드폰 값비싸겠죠? 하나만 훔쳐갈까? 오, 일을 열심히 해줘요. 핸드폰을 팔아야 돼요. 이거 가서 팔게요, 여러분. 전화기 14개. 아이씨 사줘요. 아이씨 사줘요. 아싸.
아싸, 아싸. 컨베이어. 직원을 고용해야 되나? 저 라커스트로 500원? 와, 비싸다. 핸드폰 만들어진 속도가 너무 느려. 직접 만들어야 되나? 전화기. 전화기. 자, 여기서 쓸모없는 나무 말고. 아, 쓸모없는 나무 영어? 엥? 락스토어를 고용해야 돼요. 일단 제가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밟지 말고 뭔가 좀 더 비쌀 것 같으니까. 뭐 달려있는데 뭐가? 일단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뭐지 이게? 전화기? 카메라 달린 전화기가 다 있나? 팔아볼게요. 우와! 우와, 비싸다. 아저씨 또 사줘요. 우와, 저거 만들어야겠다. 비싼 거 저거. 이거를 넣고 바로 만듭시다. 카메라 달린 게 좋네. 이걸 몇 개만 팔면은 이제 저 스트로 모시기.